우리 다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매일 오 분 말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아멘. 오늘 창세기 십구 장에 보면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하나님이 구해 주십니다. 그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가운데 구해 주실 때 이십구 절에 뭐라고 이야기하시느냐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 내보내셨더라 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가운데 롯이 산 것은 롯이 의롭고 착하고 괜찮고 하나님을 신실히 붙들어서 그렇다고 기록하지 않고 아브라함 때문에 하나님이 롯을 구해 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과 저는 어, 하나님과 우리의 구원이 일대일이라는 것들을 명확하게 압니다. 누구 때문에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에는 누군가의 중보기도, 누군가의 간구, 그것을 하나님이 귀하게 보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이 장에 보면 중풍병자를 하나님 앞에 데려올 때 데려오는 모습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에 그 중풍병자는 걸어올 수 없어서 네 명의 친구가 들것을 들고 지붕을 뚫고 예수님께 내어 예수님께 다가가도록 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풍병자 그의 믿음이 아니라 그들의 믿음. 중풍병자가 믿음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우리는 잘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건 그들, 그랬을 때 그 친구들, 네 명의 침상을 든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누군가에게 긍휼을 베푸실 수 있습니다. 이것이 중보기도이고 이것이 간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는 희망이 보이지 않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걸 멈추시, 멈추지 않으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나님이 새해를 주셨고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내 아들을, 하나님 내 자녀를, 하나님 우리 교회의 저 집사님을, 하나님 우리 교회 목사님을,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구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간구를 통하여 일하실 줄 믿습니다. 구원은 일대일입니다. 그러나 누군가의 중보기도가, 누군가의 간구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오늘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예배하고 오늘 기도하는 사람들의 기도를 들으사 긍휼 베풀 자에게 긍휼 베푸시고 인자 베풀 자에게 인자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